자, 가장 강한 묘사가 만들어져야 되는 부분이 밝음과 어둠이 만나는 경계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밝음과 어둠이 만나는 경계에서 작은 질감의 표현들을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셔야 돌이 가진 특징과 대상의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더그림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연필을 이용해서 돌의 질감 표현과 입체 덩어리 표현 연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층층이 쌓여있는 돌의 스케치 표현에서 색감의 표현까지, 그리고 돌이 가지고 있는 질감의 표현을 영상을 통해서 연습해 보세요. 일단 돌의 큰 외곽의 스케치를 가볍게 잡아주시고요. 간단한 스케치 표현 이후에 어둠의 흐름부터 색감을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어둠의 흐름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연필은 이비 연필이에요. 좌측에서 빛이 들어오네요. 우측의 어둠 흐름을 먼저 가볍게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너무 진하지 않게 어둠의 큰 흐름에 맞춰서 기본 색감을 한 번만 잡아주시는 거예요. 가늘고 촘촘한 선을 사용해서 어둠의 흐름 라인을 먼저 가볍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돌은 위쪽에 돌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의 표현까지 어둠이 조금 더 넓게 잡히겠죠. 위쪽에 그림자 형태를 넓게 채워주시고요. 아래쪽으로는 돌의 덩어리 형태에 맞춰서 어둠의 흐름을 잡아주시면 돼요. 네 번째는 사이에 빈틈이 살짝 보이네요. 빈틈의 공간을 정확히 남겨주시면서 어둠의 흐름을 채워주시면 돼요. 각각 돌이 가지고 있는 형태나 질감의 느낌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각 대상의 형태와 질감의 느낌이 자연스럽게 전달될 수 있도록 정확한 관찰을 통해서 색감의 표현부터 시작을 해주셔야 돼요. 표면이 굉장히 부드럽게 둥글게 돌아가는 돌이 있고 모서리의 꺾임이 조금 강하게 잡히는 돌의 표현들도 있어요. 그러면 기본 단계에서부터 색감의 톤 대비를 찾아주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가장 아래쪽에 가장 큰 돌의 덩어리 표현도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그림자의 면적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그림자에서 크게 연결되는 어둠의 흐름까지 큰 면적을 하나의 톤으로 연결을 시켜주세요.
아래쪽에 그림자 표현까지 강조를 해주시면 가장 기본적인 어둠의 면적 체크는 한번 진행이 되었네요. 자, 이제 다시 어둠의 색감을 밀도 있게 채워주면서 덩어리의 표현을 강조하고요. 각 돌이 가지고 있는 고유 색감의 차이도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가장 위쪽에서부터 어둠의 흐름을 촘촘하게 채워서 덩어리의 느낌을 보다 확실히 전달시켜 볼게요. 힘은 많이 주지 않고 있어요. 힘을 최대한 뺀 상태에서 여러 번 가는 선을 쌓아주면서 질감의 밀도를 높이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돌이 가지고 있는 질감의 가장 큰 특징은 단단함과 무거운 느낌이에요. 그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선의 밀도를 최대한 높여서 빈틈없는 선으로 기본 색감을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가장 끝부분까지 빈틈없이 정확히 색감을 채워서 형태의 이미지를 정확하게 색감으로 전달을 시켜주셔야 돼요. 초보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외곽의 끝부분에서 밀도를 꽉 채우지 않고 스케치 선으로 물체를 전달시켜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연필을 이용해서 입체 표현을 진행해 주실 때는 테두리의 스케치 선이 강하게 잡히지 않고 꽉 찬 물체의 색감으로 입체감을 전달시켜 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내 그림에서 연필선이 보인다면 지금 입체감 있는 느낌이 정확하게 전달되지 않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림에서 선이 보이지는 않는지 지속적으로 관찰을 해주시면서 작품을 진행시켜 나가셔야 돼요. 세 번째 돌의 표현이네요. 자, 위쪽 돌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가 조금 강하게 잡히죠? 시작하는 부분에 그림자를 확실히 잡아주시고요. 끝부분에 실루엣 형태도 색감을 이용해서 정확히 전달을 시켜주세요. 이제 물체가 가지고 있는 정확한 색감의 톤 차이를 만들어 주셔야 입체감의 느낌이 보다 정확히 전달될 수 있어요. 가장 끝부분을 정확히 색감을 채워서 어둠의 흐름을 확실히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돌의 질감은 조금 표면이 거칠고 면적의 꺾임도 강하게 만들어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둠의 톤 차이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주셔야 돌의 질감 느낌이 정확히 전달될 수 있겠죠.
자, 강한 색감의 톤 차이가 만들어지는 경계 부분에 어둠 색감을 한 번 더 강조를 시켜주시고요. 꺾임에서 안쪽으로 색감이 자연스럽게 풀어지면서 면적의 형태들을 추가시켜 나갈 거예요. 전체적으로 커다란 어둠의 면적 안에서 작은 면적의 톤 차이들이 추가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면적의 차이를 통해서 거친 돌의 질감 느낌을 구체적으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어둠이 가장 강하게 잡혀야 되는 부분이죠. 자, 이 부분에서 색감을 정확히 강조를 시켜주시고요. 아래쪽으로 넘어가면서 이 부분에서는 오히려 반사광의 색감으로 톤이 조금 밝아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돌이 가지고 있는 형태적인 특징에 따라서 가장 끝부분이 더 강하게 잡히는 표현들이 나올 수 있고요. 이와 같이 반사광이 더 밝게 표현되는 부분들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대상의 형태에 따라서 차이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색감의 흐름을 잘 관찰을 해주셔야 돼요. 어둠 끝쪽으로 넘어가는 반사광의 표현은 색을 어둡게 잡지는 않을 거지만 밀도는 충분히 채워주시는 게 기본적인 덩어리 표현에 도움이 될 수 있죠. 빈틈없는 선을 사용해서 촘촘하게 밀도를 확실히 채워주셔야 돼요. 중간 톤의 느낌도 가볍게 색감을 한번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느 정도 어둠의 색감이 들어가기 시작했다면 이제 어둠의 흐름에 맞춰서 중간 톤의 색감들도 가볍게 채워주시면서 입체 표현을 연결시켜 나가셔야 돼요. 위쪽에 그림자가 아래쪽에 강하게 잡혀서 구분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위쪽 돌의 반사광 색감보다 그림자의 색감을 한 번 더 강하게 강조를 시키면서 물체의 구분을 만들어 보세요. 그림자의 시작점을 강하게 잡았고요. 자, 아래쪽에 어둠 흐름도 더 가늘고 촘촘한 선으로 밀도 있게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연필을 지속적으로 돌려가면서 가는 선이 나올 수 있도록 연필심의 각도를 조절하면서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계속 사용하는 방향으로만 연필을 사용하게 되면 연필심이 계속 두껍게 닳기 때문에 가는 선이 정확히 표현되지 않습니다. 연필을 조금씩 돌려가면서 가는 선을 사용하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가장 아래쪽 어둠의 그림자도 강하게 표현을 해주시고요. 자, 이 부분에서는 돌의 가장 끝부분이 가장 어둡게 잡히네요. 그리고 돌의 어둠과 다시 시작되는 그림자의 강한 어둠이 서로 만나면서 강한 어둠의 깊이를 표현해주고 있어요. 그림자의 시작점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색감을 자연스럽게 풀어주시고요. 다시 그림자 아래쪽으로도 좁은 면적이지만 그림자의 톤 차이를 만들어서 공간의 깊이를 보여주셔야 돼요. 뒤쪽으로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그림자도 강하게 선이 튀면 안 되기 때문에요. 최대한 가늘고 촘촘한 선으로 힘을 빼고 여러 번 쌓아서 부드럽게 풀어지는 색감의 그라데이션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물체 표현에서는 특정 질감의 느낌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톤 차이나 선의 질감 느낌을 보여줘도 되지만 그림자는 물체가 아니기 때문에요. 부드럽게 색감으로만 전달을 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돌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덩어리와 그림자의 표현을 진행했습니다. 연필을 다시 뾰족한 연필로 교체를 했고요. 윗부분에 질감의 표현들을 보이는 대로 순차적으로 그려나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눈에 보이는 색감의 톤 차이를 하나씩 그대로 옮겨준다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중간 톤의 기본 색을 가볍게 채워주시고요. 그 안에서 보여지는 어둠의 형태들을 하나씩 만들어 나가세요. 자, 빛을 강하게 받는 부분들은 밝음을 그대로 유지시키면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밝음이 너무 어두워지지 않도록 색감의 진하기를 정확히 차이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돌에 갈라진 틈의 어둠 표현, 돌의 표면 질감에서 구멍이 숭숭 뚫린 듯한 질감의 표현들도 관찰을 통해서 위치를 하나씩 잡아주시고요. 두 번째 돌은 첫 번째 돌보다는 전체적인 색감이 조금 더 어둡게 진행이 되어야 됩니다. 그림자도 훨씬 더 넓게 표현이 되어야 되고요. 톤의 차이를 정확히 만들어 주셔야 마무리의 느낌이 정확히 전달될 수 있어요.
가볍게 중간 톤의 색감들도 채워주면서 처음에 잡았던 스케치 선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색감을 채워서 입체로 하나씩 바꿔나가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돌은 굉장히 둥글게 돌아가는 표면 질감이죠. 매끄러우면서도 돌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질감 느낌을 점 표현을 통해서 추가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색감과 그 위로 들어가는 작은 묘사의 표현들을 하나씩 만들어 보면서 돌이 가진 질감의 느낌을 정확히 구현해 보세요. 맞닿는 부분에 어둠을 강하게 잡아주시고요. 그림자가 시작되는 부분에 색감 표현도 조금 더 강조를 시켜볼게요. 자, 비슷한 듯 조금씩 다르게 각각의 돌이 가지고 있는 표면 질감의 느낌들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표현 방식은 질감에 따라서 모두 다르게 표현되어야 돼요. 너무 같은 방식으로 암기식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면 대상의 질감 느낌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번째 돌의 표현도 구체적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강한 톤 대비도 많이 나오고요. 표현 요소들이 가장 많은 돌이네요. 자, 여기에서는 조금 더 시간 투자가 들어가는 게 좋겠죠. 위쪽과 아래쪽의 그림자 표현을 강하고 확실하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위쪽에 표현된 그림자 색감에 맞춰서 아래쪽 어둠의 흐름도 강하게 강조를 시켜볼게요. 자, 가장 강한 묘사가 만들어져야 되는 부분이 밝음과 어둠이 만나는 경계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밝음과 어둠이 만나는 경계에서 작은 질감의 표현들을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셔야 돌이 가진 특징과 대상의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작고 섬세한 표현에서 그림의 전체적인 완성도가 결정되기 때문에 그림을 잘 그리고 싶고 사실적인 느낌을 만들어 보고 싶은 분이라면 이런 작은 요소들을 빠짐없이 그리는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어둠의 큰 톤 안에서 강한 어둠들을 추가하면서 반사광 안에서의 질감의 느낌들을 하나씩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처음보다 금방 돌의 질감 느낌이 추가되고 완성도가 높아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밀도가 높아지는 건 순식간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하나하나 내가 표현을 추가할 때마다 내 그림의 완성도가 그만큼 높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내가 그리지 않으면 절대 그림의 완성도는 높아지지 않아요. 힘든 부분들을 참고 작은 표현이 귀찮고 힘들어도 일단은 그려보는 자세가 중요해요. 그리는 데에서부터 내 작품이 시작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가장 넓은 면적의 중간 톤 색감도 어느 정도 색이 진행이 되어야겠죠? 돌이 가지고 있는 기본 색감을 정확히 표현을 해주시면서 완성도를 똑같이 높여보는 거예요. 약간 가로결이 길게 갈라지는 틈들이 있어요. 긴 선의 느낌을 그려주시면서 돌의 질감을 하나씩 얹어 보도록 할게요. 크게 가진 돌의 덩어리를 깨지 않는 선에서 질감의 느낌들을 자연스럽게 얹어주시면 됩니다. 보통 이런 묘사의 표현에서 덩어리보다 묘사의 표현이 시선을 강하게 끌게 되면 대상의 덩어리가 깨져 보일 수 있고요. 기본적인 형태 전달보다 작은 묘사의 표현 위주로 그림이 잘못 표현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묘사의 표현은 최대한 진행은 해주시되 기본 덩어리를 깨지 않는 그 색감의 진하기의 정도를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어떤 소재든지 선택을 해서 묘사 표현을 연습해 보시면 다양한 질감 표현 연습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연필 소묘의 기본적인 표현 원리와 방식을 보다 자세히 공부해 보고 싶은 분들은 더그림의 라이브 연필 소묘 도서를 구매해서 공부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